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온 학점의형제입니다. 오늘은 학점은행제 비용이 각 교육원마다 차이가 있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요즘과 같은 바쁜 사회에 오히려 오프라인보다 온라인 교육을 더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죠. 그런데 교육원마다 비용의 차이가 있다는 점도 알고 계셨나요? 이렇게 비용의 차이가 나는 이유 중 가장 큰 이유는요, 바로 플래너의 유무 차이인데요. 플래너가 없는 교육원은 학습자들을 많이 모집하기 위해서 가격을 삼만 원에서 사만 원으로 엄청 낮게 잡습니다. 이러한 이유는 과목당 하나하나의 수강 비용 이익을 적게 내는 대신에 많은 학습자들을 모아서 큰 이익을 내려는 전략 때문인데요. 이런 전략을 사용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학습자 개개인을 케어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플래너를 쓰지 않기 때문입니다. 가격 경쟁력에서는 확실히 있겠지만 뭔가 정보력이 부족하고 시간이 적은 주부, 직장인들에게는 맞지 않는 전략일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 과목이 묶여있는 패키지의 경우에는 원래 수강료보다 더 저렴한 금액으로 수강이 가능한데요. 문제는 학습자가 이용하다가 불만이 생기거나 교육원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환불을 하려고 할 때 환불이 안 되거나 되더라도 할인받은 금액만큼 빼고 돌려준다는 겁니다. 그러면 환불받을 금액이 거의 없어집니다. 하지만 플래너가 있는 회사는 이렇습니다. 가격적인 비용은 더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요. 개인 전화번호를 제공하기 때문에 자유롭게 카톡, 전화 상담이 가능하고요. 정규 업무 시간 이외에도 개별적인 상담이 가능해서 학습자들이 시간적으로도 절약을 할 수 있고 성적 관리에도 효율이 높기 때문에 학습 관리의 편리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또한 회사 서버 및 강의 시스템들이 좋아서 진행 학습자가 플래너가 있는 교육원을 꾸준히 이용하고 있는데요. 주변에서 추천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신뢰도도 있으니 괜히 수강료가 비싼 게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비용을 조금 더 줄이고자 나중에 골머리를 썩는 것보다는요, 밀착 케어를 받는 것이 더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교육원마다 학점은행제 비용이 다른 이유에 대해서 이해가 조금 되셨나요? 더 궁금한 점들은 댓글로 언제든지 물어봐 주시면 학점의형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자 여러분, 저는 다음 정보로 또 찾아뵐게요. 안녕!